요한복음 9장은 한 맹인이 눈을 뜨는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사실은 누가 진짜 보지 못하고 있는가를 묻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사람의 고난은 누구의 죄 때문인가? 그러나 예수님은 죄를 찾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십니다. 이 장을 따라가다 보면 눈을 뜬 맹인은 점점 예수를 알아가고 눈이 멀쩡했던 종교 지도자들은 점점 더 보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 과연 나는 보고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보지 못하면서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까? 이 장을 공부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문 배경은 날 때부터 소경된 맹인이 나옵니다. 그런데 날 때부터 소경된 맹인을 예수님이 고치셨는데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율법을 지키는 것을 매우 중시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오히려 기적을 일으켰다는 그 논쟁보다는 안식일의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이 태어난 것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죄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다. 즉 이 죄로 인해서 눈이 먼 고난이 왔느냐? 그 고난을 보는 게 아니라 고난보다 이 고난이 온 목적, 그 목적을 다음 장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고난이 온 목적, 그 목적을 알면 모든 게 해결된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나타나려 함이라 하면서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런 선언을 하셨는데요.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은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와서 빛을 비춰서 사람들이 죄인임을 깨닫게 해서 회개해서 예수님의 앞으로 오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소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이번 장은. 소경이 눈을 뜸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점점점 알아가게 되는데 우리도 그와 같이 소경처럼 예수님을 점점점 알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고난은 죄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어떤 고난을 겪고 있다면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죄의 문제, 세상의 죄의 묶임을 풀어주려고 하는 것, 예수님을 주려고 하는 것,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걸 알게 하려는 것, 이것이 고난의 온 최종 목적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 집안에도 고난이 있는데요. 그 고난의 목적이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고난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데 그 기적은 예수님이 침을 뱉어서 진액을 이겨서 그 소경의 눈에 바르십니다. 눈에 바르고 소경한테 얘기를 합니다. 날 때부터 소경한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니까 그 소경이 순종을 합니다. 순종을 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었더니 이 눈이 떠졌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동안에 예수님은 기쁨을 주시는 분인데 여기서 강조하는 내용은 기적은 즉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순종의 과정을 통해서 일어난다 하는 것을 이 눈뜬 소경을 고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싶은 것입니다. 순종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사람들의 반응이 나뉩니다. 나뉘는데 그 맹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본다. 사람들은 안식일을 범했으니 저 사람은 죄인이다. 네, 죄인이 어떻게 맹인을 고칠 수가 있느냐? 이렇게 두 사람은 나뉘는데 맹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이것은 강력한 증언입니다. 어떤 신학이나 어떤 설명 필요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신학이나 설명이 필요 없는 겁니다. 내가 맹인으로 있었는데 지금 본다. 그분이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강력하게 증언한 분이 바로 이 맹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난 맹인이었지만 지금은 본다. 그분이 예수님이다. 강력한 증언을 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신학을 했습니다. 그러나 눈은 멀어 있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9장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맹인에게 와서 신문을 합니다. 안식일을 어겼으니 이 사람은 죄인이다. 율법을 강조합니다. 율법으로 묶으려고 합니다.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을 점점 죄인으로 몰고 갑니다. 바리새인들은 보지 못합니다. 눈은 점점, 바리새인의 눈들은 점점 멀어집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잘 알았다고 합니다. 율법도 잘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몰라왔습니다. 영적으로는 맹인입니다. 어두운 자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입니다. 사탄에 속한 자입니다. 율법에 매인 눈, 규칙에 사로잡힌 눈은 기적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표적을 보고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우리도 이런 영적 맹인이 아닌가 자기 스스로를 살펴봐야 합니다. 근데 이 태어날 때부터 영적 소경이었던 사람이 성장을 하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어디 나오냐면 9장 15절에 나오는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또다시 그에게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었다. 그는 그분이 내 눈에 진흙을 바르신 다음에 내가 눈을 씻었더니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이라고 처음에 얘기합니다. 점점 믿음이 성장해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그러니까 그가 대답합니다. 소경되었던 자가 그분은 예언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번에 뭐라고 하냐면 이 유대인들이 소경을 쫓아냅니다. 쫓아낸 걸 보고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소경이 대답합니다. 그는 주님, 내가 믿나이다. 이제 그 소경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게 됩니다. 육체적으로 눈이 멀었던 소경이 눈을 띄운 사건은 예수님이 영적인 눈을 열어주기 위해서 표적을 나타냅니다. 육신의 눈을 뜸으로 인해서 영적인 눈까지 띄워지는 육신의 고난, 마음 심령이 가난, 이것으로 인해서 은혜를 구하는 이 사람은 점점 예수님을 알아갑니다. 소경되었던 자는 점점 예수님을 알아갑니다. 즉, 이 사람이 세 번째 증언하는데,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데, 증언을 하면 할수록 믿음은 점점 더 분명해지고 깊어간다 하는 것을 요한복음 9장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만남, 이 소경과 예수님의 만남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경이 뭐라고 하냐? 주여, 내가 믿나이다. 이 소경은 육체적인 눈을 떴을 뿐만 아니라 영적인 눈을 떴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알아보고 예수께 엎드려서 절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육신적인 축복, 태어날 때부터 소경에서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 어려움을 예수님께서는 고쳐주시는데 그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눈을 띄워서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아보게 합니다. 예수님은 쫓겨난 자를 찾아오셔서 직접 찾아가십니다. 항상 예수님은 먼저 찾아오십니다. 먼저 찾아오셔서 믿음으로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결론 및 적용입니다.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하고 보는 자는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보지 못하는 자가 바로 누굽니까? 보지 못했던 자가 바로 맹인이죠. 맹인인데 이 보지 못한 자는 보게 됩니다. 이제 보지 못했던 맹인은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보는 자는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도 눈이 먼 사람이란 말인가? 40절에. 그 얘기는 우리도 이 맹인처럼 율법도 모르고 무식한 자란 얘긴가? 이 맹인처럼 우리가 천한 자란 얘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눈이 먼 사람이었다라면 도리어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지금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 이 맹인처럼 겸손하게 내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게 되면 너희가 구원을 받지만 너희는 율법도 잘 알고 진리를 잘 안다고 하는 교만 때문에 여기 나에 있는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맹인이구나. 그러니 너희들은 본다고 하지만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는 것이다. 너희 죄가 사함받지 못하는 것이다. 이 어리석은 바리새인들아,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지식도 잘 알고 성경도 잘 알고 본다고 하는 자들은 결국은 못 봅니다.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것을 요한복음 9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예수님을 구하는 자, 현재 나의 고난은 이 고난을 통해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그런 고난이다 하는 것을 요한복음 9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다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은 점점점 예수님을 몰라보게 됩니다. 점점점 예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맹인은 점점점점 영적 시력이 밝아지면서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저도 그런 맹인처럼 예수님을 깊이 점점점 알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코나르기는 우리가 함께 전도하는 것입니다.